올해는 이 코로나의 이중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관객 및 게스트와의 밀접한 접촉을 하게 될 스태프의 경우에 마스크, 라텍스 장갑, face shield를 착용하고 응대를 할 계획이고요. 방역 수칙을 어기는 관객이 없도록 수시로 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집행위원장 조성우입니다. 올해 영화제의 가장 큰 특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하나는 음악영화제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민과 함께한다. 이것이 저희 십칠 회 영화제의 달라진 가장 큰 그 달라진 점이고, 그 다음에 국제영화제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서 국제영화제다운 그런 행사들을 준비해, 준비해 왔습니다.
물 만난 영화, 바람난 음악, 여름밤의 음악축제 이공이일 제십칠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진행되는 영화제에 좀 우려의 시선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화제를 진행하는 이유는요. 영화제는 물론 축제이기도 하지만 음악 영화를 발굴해서 초청하고 지원하며 정보를 공유하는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이제 영화제 개막을 선언하겠습니다. 제십칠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제십칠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오박 육 일간의 축제의 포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화제 그 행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특징은, 올해는 그 국제 영화제로서의 면모를 좀 많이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 국제 경쟁 부문의 그 규모를 큰 폭으로 늘렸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경쟁 부문을 신설했고, 또 우리 음악영화 사전 제작 지원 사업 쪽에서도 열 편이 엄정한 심사를 거쳐서 열 편이 지금 이제 심사 대기 중인데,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통해서 전 세계를 감동시키는 음악영화가 나와서 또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널리 알리고, 또 올해 경연에 참여해주신 감독님들 열심히 저희가 모실 거고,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감동스러워서 울 뻔했어요. <laughs> 제가 제천이 고향이에요. 어, 그래서 너무 뜻깊고요. 이렇게 짐페이스로 선정돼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사운드 오브 Music을 보면서 꿈을 키웠거든요. 그래서 무대에서 노래도 하고 싶었고 연기도 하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오셔서 또 여러분의 새로운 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멋진 작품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되길 바랄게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활동 중인 영화음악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제천 영화음악 아카데미를 거쳐간 사람들입니다. 이것도 저희의 큰 자부심이고, 또 마지막으로 올해 이제 제천국제음악영화제의 고유한 자랑거리인 공연들을 보여드릴 수가 없게 돼서 많이 아쉽습니다만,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축제는 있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인류가 축제를 멈춘 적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축제를 통해서 우리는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고 특별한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내고 거기서 활력을 찾고 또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기 때문에 축제는 지속되어야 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좁은 도시에서 일부 대면 행사를 시도해서 성공한 것은 아시아를 뛰어넘어서 세계적인 음악영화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저희는 뭐 방향은 정해져 있고요. 음악 영화제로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그래서 음악 영화의 산업화, 또 토착화, 그다음에 국제화, 이것이 저희의 미래이기 때문에 이제 좌고우면하지 않고 무조건 앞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